분이 우리한테 자기 오른팔을 줬거든.
전혀 모르는 세계에 조난당했던 우리는 위기를 하나씩 극복해가며 나아갔다.
이걸 우리를 지키기 위해.
레이더래. 얘들아, 이것도 투어에 포함되어 있는 건가?
그렇게 우린 다음 세계로 향했고 거기서 관리자 같은 존재를 만나게 되었다.
우리랑 거래를 하자는데?
우리는 이곳에서 탈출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artifact를 모으기 시작했다.
가져와야 되나 보다. 내가 손을 잡아버렸어. 나 계약했다. 별로 안 아픈데?
우린 첫 번째 artifact 회수에 성공했고 색채의 세계로 출발했다. 우리 탈출한 거야?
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어디서 나는 소리야? 잠깐만, 소름 끼친데. <laughs> 누구세요?
깜짝이야.
촌장님 아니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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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어두워져 갑자기? 어?
오, 색깔이 사라지고 있어.
잠깐만.
사물들의 색깔이 사라지고 있는데?
이거 흑백 요리사 아니야?
색깔이 사라지고 있거든요. <laughs>
<laughs>
We know your secrets, Mayor. You are killing this universe.
지역 주민과 대화하래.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자. 지렁아.
지역 주민 왜 이렇게 생겼어? 너무 무서워.
야, 얘한테 하는 거다.
You aren't from this universe. Maybe you can help us. Darkness is slowly taking over our universe because the Great Paintbrush is missing.
어째서?
Someone stole it a while ago, and it's causing darkness to take over. If you can find it, you can save us all.
뭐래? 나 샌프란시스코가 생각나.
가장 어두운 곳을 조사하라는 거 아니야 이거?
오잉? 저기 무슨 백악관 같은 데가 있는데?
얘들아, 왜 여기만 색깔이 없을까?
왜?
한번 만져보자.
여기 홍차가 색깔 먹은 거 아니야? 색깔 파먹었지.
아니다, 미안해 얘들아. 그냥 <laughs> 시장님이 색을 훔친 거 아니야?
색이 왜 변한 걸까?
저기서 기자회견 하는데 아닌가?
어? 안녕하세요.
경찰이야.
저희 길을
Welcome back
저기요.
잃었습니다.
to Coloring News.
살려주십시오.
Behind me we have Color World's most famous criminal. You may know him by his online presence of truth underscore
범죄자래.
누가?
revealed.
이 사람.
저기 육각형 아저씨.
He takes to the online forums to try to spread a false truth of what is happening in the Color World.
어?
He argues that the mayor is the reason why the universe is losing its color. You can't hide the truth forever. This universe is corrupting because of you.
이 범죄자가 시장님이 색깔을 훔쳤다고 주장했대.
어? 너희도 그럼 범죄자잖아. 저기요! <laughs> 여기 범죄자 또 있어요.
용감맨이 그랬어. 아니 우리도 따라가야 되나?
여기로 들어가서 조사하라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자.
너무 궁금하니까 나 먼저 가볼게.
뭐야?
와!
오, 어잉? 뭐야?
아니 왜 이래?
어? 여기는 또 어디야?
근데 여긴
박물관 같은데?
저 시장님 아니야? 수염 보니까 시장님인데?
맞아.
시장님 색깔이 없잖아.
근데 여기는 정상이야, 색상이.
저거는 뭔데? 책들이 색깔이 있잖아, 얘들아.
야, 이거 움직이는 거다, 얘들아.
순서대로 누르는 거 아니야? 빨주노초 파남보 뭐 그런 거?
나는 머리 쓰는 거 질색인데.
용감맨 머리 써줘.
야, 얘들아, 지금 리셋됐어.
<laughs>
리셋됐으니까 지금부터 하면 돼. 자, 빨,
아, 빨주노초 파남보 순서로 해야 되는 거야?
주, 초, 파.
근데 핑크인데? 빨주노초 파남핑이야?
파.
<laughs>
엥, 틀렸다.
얘들아, 힌트가 있을 것 같거든? 이 도서관 바깥에서 힌트를 찾아보자.
와, 화장실인데?
왜?
화장실이다.
수색.
여자 화장실 갈게.
어? 용맨 여기 상자 있어, 상자 있어. 대박.
뭐야?
얘들아, 여자 화장실은 없어. 어쩔 수 없이 나도 남자 화장실
<laughs>
야,
실례할게요.
이거 봐.
아!
<laughs> 변기.
뭐야?
야, 이거 봐.
<laughs>
<laughs>
진짜 변기 돼버렸다 얘들아. 1편에서 예고한 대로 너네 진짜 변기가 된 거야.
야, 나 이거 안 할래. <laughs> 기분이 진짜 이상해.
아유, 아유, 나도 근데 이거 못 끼겠다. <laughs>
여기 너무 무섭다. 내가 여기 조사하려고 했는데 계단이 너무 무서워서 못 올라가겠어. 빨리 같이 올라가주라.
어디부터 갈까?
다 같이 다녀야 되겠지?
어?
어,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얘들아, 이거 열어볼게.
어, 열었다.
열었어. Oh yeah. 어?
여기 시장님 방이다. 이거 봐, 여기 써있다 순서. 너무 길어. 어떻게 외워?
스크린샷 찍어.
얘들아, 그게 아니라 그냥 멀리서 <laughs> 내가 저기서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맞네.
<laughs> 우리 목소리 안 들리잖아. 말량 거리 멀어져가지고.
응, 잘 들려.
맞아, 여기 현실이잖아. <laughs>
<laughs> 잘 들린대.
응, 잘 들려.
<laughs>
Is.
어떻게 됐어?
가자 가자.
오!
와, 시장님 동상이!
오! 시장님 동상.
좋았어. 와, 지하에 뭐가 있을까?
시장님의 아주 지저분한 진실을 파헤칠 시간이야.
왜?
나는 진실을 얘기하는, 뭐야?
어?
던전이래 여기.
야, 야, 저거 뭐야?
던전으로 가는 또 다른 길을.
저거 뭐야?
어디?
저거 뭐야? 저거 야, 저거 뭐야?
오! 오른쪽, 오른쪽. 홍차 뒤에, 홍차 뒤에,
뒤에 뒤에 홍차
왜?
홍차 뒤에.
뒤에 홍차 뒤에.
내 뒤에?
오, 뒤에 저기 서 있는 사람 사신.
<laughs>
뭐야, 진짜네?
저거 그냥 조형물 아니야?
아니야, 손이 움직이고 있어.
여기 exit가 여기 보이는데 이쪽에 방향으로?
우리 뭐 해야? 어! 그럼 우리 흩어져서 뭘 해볼까?
아니?
붙어 있는 건 아니 것 같아.
아니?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내가 데려왔어.
같이 다녀.
무기 장착해, 일단.
야야, 너 뭐 움직인다, 뭐 움직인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는 안 보이는데?
여기 있어, 여기야.
얘들아, 근데 얘 꼈어.
야야야야, 여기 여기 두 마리 두.
<laughs>
얘 말고 더 있어, 얘 말고 더 있어. 야, 뭐 왜 이렇게 세?
와! 그니까. 왜 저렇게 기괴하게 생겼어?
저 길쭉이 길쭉이.
길쭉, 길쭉.
길쭉이, 길쭉이.
쭈기 쭈기 길쭉이 쭈기 쭈기 길쭉이.
여기 앞에 쟤네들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내가 보기에 사신은 못 잡는 것 같은데?
나 궁금한데?
느낌이 싸해.
<laughs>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와우, 도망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 홍차가 뭐 다 알 것 같다.
너무 무서워.
<laughs> 나 도와줘.
점프해.
이 녀석 뾰족뾰족해.
나 페이커 같은 무빙. 오!
용감해, 이거 잡아야 돼. 여기 상자 있어.
Let's go. 상자 지금 내가 열어버려 이제. <laughs>
<laughs> 더미 동물 머리? 어?
오?
귀여운 거 나왔는데?
나처럼 귀여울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봐. <laughs>
<laughs> 보스방 같다. 이상하다 얘들아.
가자.
준비됐어.
야, 이거 잘 보이지도 않아. 어, 그냥 오는데? 그냥 오는데? 야, 뭐야, 늑대야? 늑대? 아!
덤벼, 이 녀석아.
<laughs> 좋아. 어그로 용맨한테 끌렸고.
잡아 잡아. 아, 맞다. 이거 어그로 끈 사람이 그거지?
<laughs>
어그로 끄는 사람이 계속 피해야 돼.
야, 쉬워 쉬워. 피하는 법 쉬워. 내가 보여줄게.
근데 되게 쉽다.
자, 점프해서 피해주세요. 이렇게.
<laughs> 오.
오! 그새 늘었다, 용감해.
자, 점프해주세요.
와, 컷!
그렇지. 오, 야, 올라가 올라가.
오, 왜?
야, 이거 exit로 가, X로 가, X로 가.
왜?
야, 잠겨있대, 잠겨있대.
왜?
야, 빨리 빨리.
여기 얘들아, 이상한 거 있잖아. 여기 초록 색깔.
그러네?
이상한 방이 있는데? 더러운 방이야.
뭐지?
용감해, 여기야, 여기.
여기 뭔데?
오, 이거 뭐야?
얘들아, 이게 던전이잖아.
모르겠어. 이게 던전 입구야?
이래서 던전인가 봐.
뭐야?
떼쓰는데? 포켓몬 카드 사주세요.
때릴 거예요? 울지 말고 얘기를 하라고요?
그냥 얘네 떼쓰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왜 울고 있지?
그니까.
울음이 너무 서럽게 우는데?
설마 이 세계에 왔던 여행자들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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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그럴싸한데? 어?
야!
어, 뭐야?
뭔데?
Bookshelf가 움직였대. 내가 방금 저걸 내렸더니.
뭘 내렸어?
어?
벽에 그 레버 있었잖아.
그럴 때는 발 내렸어 하고 발레리나라고.
멈춰! 거울 아니야?
거울이라고? 야, 용맨 진짜 뭐 있었어!
어, 뭐야?
뭐야, 너 천재다. 와, 이 사람들 땅굴 파가지고 도망치고 있는 건가 봐.
여기 상자 있다.
그래? 어, 상자 있다. 어, mimic이야!
야!
아! <laughs> 근데 mimic 잡으면 맛있는 거 나오지 않을까?
그런가?
와, mimic 너무 세.
얘들 뭐 나왔어?
안 나서
아니.
반려동물 레깅스.
절대 못 참아.
야, 이거 진짜
너무 좋아.
야, 이거지.
귀엽다.
얘들아, 내 엉덩이 봐. 내 엉덩이에 홍차 있어.
으.
반려동물을 방패로 삼는 용맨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논란.
앙, 너네도 다 꼈죠?
<laughs> 이 아저씨 뭐라는 거야?
<laughs> 이건 뭐야, 얘들아? 어? 이 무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어? 무기!
야!
처형의 도끼?
야!
홍차 대박이야, 이거.
야!
야.
무기 나왔다.
데미지 짱 세다, 얘들아.
<laughs> 좋아.
야, 이거 봐봐.
우후! 인챈트 하러 가자, 얘들아.
여기 색채의 세계가 아니라 파밍의 세계인데?
와, 진짜 많아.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무기 써봐.
야!
대박이다.
야, 휘둘러, 휘둘러.
야, 무기 대박!
와, 이거 뭐야?
야, 완전 짜릿해!
<laughs>
야, 이 상점 안에랑 여기 밖에 뒤에랑 달라.
어, 진짜?
안에 새로운 세계야.
어? 진짜?
밖에 여기 뒤에 봐봐.
어, 그렇네?
안에 마인크래프트.
야, 이거 봐.
<gasps> 나 한번 돌린다. 속도 1. 이렇게 센데 공속까지 좋다고?
저기 말량 아니야? 여기 괴물같이 생겼냐, 멀리서 보니까.
그니까 <laughs> 보스같이 생겼어.
<laughs>
가보자고.
가면 죽는다는 뜻은 아니겠죠?
야!
어.
Yes, yes, the key.
뭐야 이게? 왜 뒤에 저 늑대인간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안 돼요, 아저씨!
Ah!
어, 깜짝이야!
Help me.
안 돼! 와!
무작정 때려 그냥.
아, 내가 억울하다.
말량이다! 어그로 말량이다!
말량이다, 말량이다.
아, 정말.
아, 야, 배치기 한다.
얘들아, 이거 뒤돌아서도 때려진다?
아, 진짜?
<laughs> 어.
야, 말량 피었어.
아!
도망가.
말량, 너 도망쳐!
야, 너무 아픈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오. 와, 나 이제 패턴 알겠다. 이거 뱉는 거야. 그치?
엉덩이가 너무 지저분해! 엉덩이가 너무 볼록해! 자꾸 왜 뒷모습을 봐야 되는 거야, 우리가?
<laughs> 뭐야, 끝났어.
됐다, 컷!
Escape the dungeon.
Escape the dungeon.
가자.
어, 됐다. 야!
뭐야?
돌아왔어. 어?
오, 야, 잠깐만, 잠깐만.
마을이 왜 이래?
괴물 있는데, 마을에?
이게 뭐야?
더 망가졌어.
야, 저 괴물 뭐냐?
전부 다 망가졌다고, 더.
어!
야!
쫓아옵니다.
야, 근데 얘들아,
응?
어.
마을 눈으로 보기에는 편안하고 여기가 더 예쁜데? 아까보다? <laughs> 근데 이 색이 빠진 이유가 뭘까?
그러니까.
세탁기 잘못 돌려가지고 색 빠졌어.
야, 이거 혼자 왜 이렇게 잘해?
우와!
이렇게 거침없이?
이거 점프 잘못하면 떨어져서 죽는다.
볼에다 불을 붙이고 보스 룸으로 들어가래.
어?
저기 사람들이 있는데? 보울이 어디 있는데?
야, 이거 뭐야?
야, 얘들 뭐야?
아, 징그러.
오!
더 포레스트에 나오는 애 같아.
네 발이야, 네 발이.
소모된 시민 머리?
저기요, 우리 구하러 왔어요.
아까 걔네들이야, 아까.
어디?
헉! 누구?
아까 바깥에 곡괭이질하던
아! 아까 탈출했어, 곡괭이로. 그리고 여기다 곡괭이 놨어.
아,
애들.
근데 왜 그래요?
탈출했는데 이미 세상이 이렇게 돼 있잖아.
어.
탈출했는데 탈출이 아니었던 거지.
응.
그래서 기다리던 밖이 아닌 거야.
이건가? 이게 오브인가?
여기
어, 뭐야?
불을 붙여.
불 붙였어.
저기 앞에 멀리 보인다.
오, 저 빨간 거, 빨간 거.
어디?
저기 피라미드 건너서 보여. 야, 근데 재밌다.
<laughs>
<laughs>
다다다다 달려. 말량이 불 켜.
나 이미 여기 있었어, 홍차. <laughs> 안녕.
<laughs>
같이 가.
들어간다, 얘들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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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자. 헉, 뭐야?
뭐야?
되게 로맨틱한데?
우와. 잠깐만.
이야, 이게 로맨틱하다고?
우리 위한 이벤트 아니야? 야! 색채가 저기 다 모여있어!
<gasps> 가지러 가자 얘들아.
뭐야?
마을에서 뺏은 색채인가봐 이게.
그런가 보다.
이거 붓인데?
어? 붓이야!
부시라고?
돌려줘요! 어?
오!
뭐야?
역시 시장님 나쁜 사람이었군요.
This is mine. I'm losing my color and I need to refuel.
삼각김밥 아저씨 뭐야?
어, 뭐야, 귀여운데 좀.
오? 오?
어? 자기만
Oh, that's
오?
색채 가진다.
This is my paintbrush. It might be corrupting the world, but it's saving me from dying. I stole it from its temple and harnessed the power directly to heal me.
진짜?
어떻게 이렇게 반전 없이 귀여운 빌런이 있을 수가 있지?
And now that you know this, I won't allow you to leave here.
정직하잖아. <laughs>
헉!
우와!
와, 기대돼.
뾰로롱.
어떤 보스전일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조심해.
와!
와!
야, 석상 움직인다.
석상 움직여 얘들아.
뭐야?
뭐야?
와, 이건 아니지?
야!
뭐야 이게? 왜 움직여 제가?
두 명이다, 두 명!
야, 잠깐만. 야, 궁수부터 잡자, 궁수.
그래, 궁수부터 잡아, 궁수부터.
용맨.
나냐?
용감맨이다.
<laughs>
나다!
용감맨이다.
용맨이다. Oh yeah.
야, 궁수는 나봐. 궁수를 잡아줘.
알겠어.
무지개로 막 바뀐다.
어떻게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페인트 붓을 훔칠 수가 있지?
하지만 너무 easy하지용.
자, 잠깐만. 최대한 멀리, 멀리, 최대한 멀리. 나 어그로 안 끌리게.
아, 마법사 왜 나보는 거 같냐? <laughs>
아, 기사 나한테 오는 거 같냐, 왜? <laughs> 야, 기사 나한테 온다!
법사형. 생각해보니까 이거 데미지 buff고 먹고 때리면 되잖아.
맞아.
맞아. Nice!
됐다.
어?
컷!
Is
You're stressing me out. Time to take care of business.
무찌른 거야?
아니,
아, 이거 flag야?
해치웠나?
아니야. 야, 왔다, 왔다.
어, 뭐야?
야, 진짜 못 쏴.
야!
우와.
와!
우와! 왜 피해,
우와, 야, 이게 뭔데?
와, 보스 뭐야?
피해!
저 못 날리는 건데. 가까이 가서 톡!
야!
야, 이거 재밌다.
가까이 가서 톡!
야, 휘두른다!
아!
우와!
우와!
와!
우와, 이거 무지개 공격 뭐야?
우와, 말량 나 피 없어! 우와!
따가비, 따가비. 오오오! 토네이도 좀, 토네이도, 토네이도 조심해!
아야!
홍차 컷됐어, 홍차 컷됐어.
토네이도!
용맨 컷되겠다.
네?
<laughs> 잘 가시게.
짠!
오호호호!
왜 이 홍차를 보고 있는 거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아! 아!
<laughs> 컷. 오!
대박이다.
is.
How is this happening to me? If I can't have the
자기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니?
뭐 하긴요, 이거 시장님이 다 한 거잖아요.
choice of life.
그니까 자기가 다 이렇게 일 크게 만들어 놓고.
맞아. 왜 붓을 또 가져갈라 해요? 와!
어!
I hope you don't mind. I was watching from the bleachers.
고마워.
I wasn't gonna join in, but this triangle guy kept yapping.
얘가 흑막이야 그러면?
야! 엉덩이 뭐야? <laughs> 엉덩이가
<laughs>
엉덩이 살인.
더 징그러워.
아니 그 혼자만 봐. 얘기하니까 그것만 보이잖아.
<laughs> 이 사람 잔다. 우리를 보내놓고 자고 있다뇨!
Decided to show up. Congratulations. You've actually managed to get it right this time. Just two more left.
뭐야?
우리가 얻었던 거다 저거.
두 개만 더? 걱정 말아요. 우리가 두 개 더 찾아서 당신도 끝장내줄 거예요. 당신 최종 보스죠?
뭐야?
뭐야, 왜 잠겨 있어?
뭐야?
우리가 있는데 왜 잠겨 있어?